여호수아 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여호수아가 요단 동편에 자리 잡은 그 두 지파 반에게 요구한 것은 어, 요단 서쪽 정복을 위해서 너희들이 앞장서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죠. 어제는 그 이 두 지파 반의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오늘은 이제 긍정적인 측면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모세와 함께한 언약을 다시 상기시켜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한 모세와 그 언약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안식을 주실 거니까 가서 앞장서서 가나안 땅 정복하는데 너희들이 함께 힘써라 라고 어, 요구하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은요, 가나안 땅이라는 미지의 땅을 정복하러 가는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어, 아직 모, 모압 평야예요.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야 됩니다. 사십 년 전에, 정확히 얘기하면 삼십팔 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열두 정탐꾼을 보냈다가 그들이 원망하고 불평해서 다시 사십 년을 뺑뺑 돌면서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그 실패를 이제는 다시 반복하지 말아야 될 출발점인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 상황인 거죠. 여기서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했던 것대로 다시 돌아가느냐 아니면 새롭게 바뀌는가에 대한 중요한 시점이 여기 있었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은 뭐냐면 안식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안식을 주시겠다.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십삼 절을 잘 보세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셨나니. 이 땅을 먼저 주신다고 하셨어요? 안식을 먼저 주신다고 하셨어요? 안식을 먼저 주신다고 하셨어요. 땅을 다 차지하고 나면 드디어 안식하게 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너희에게 안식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안식을 통하여 이 땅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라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사람 생각은요, 사람 생각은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람 생각은 땅이 차지돼야 돼요. 자동차도 좀 있고 아파트도 사고 직장도 번듯하게 갖고 뭐가 여기 탁탁 다 뭐 갖춰지고 진행돼야 마음 가운데 뭐가 생긴, 안식이 생긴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먼저 너희의 마음 가운데 안식과 평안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너희 마음 가운데 주신 안식과 평안이 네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마음이 문제예요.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안식이 계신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안식이 내 마음 가운데 먼저 있으면 지금 내 눈앞에 그 안식할 땅이 아직 없을지라도, 그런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지라도 안식을 실현해 나갈 수 있어요. 근데 내 삶 가운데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에 안식이 없으면 그건 영영 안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십삼 절에 우리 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것은 안식을 먼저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가 다시 상기시키는 그 모세의 언약을 한번 계속해서 살펴봅니다. 십사 절에 요단 동쪽 두 지파 반의 처자와 가축들은 요단 동쪽에 그대로 두고 이제 너희 남자들은, 너희 장정들은 요단강을 건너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쪽에 살 그 아홉 지파 반을 돕는 것이 너희들 책임이다. 모세하고 약속하지 않았냐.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요단 동쪽을 너희에게 미리 허락하셔서 이미 안식을 주신 것처럼 너희 형제들, 아홉 지파 반 그 형제들도 안식하며 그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도록 너희들이 도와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지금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에 계속 세 번이나 반복해서 안식, 안식, 안식이라는 단어가 반복하고 있어요. 성경에 같은 단어가 계속 반복된다는 것은 강조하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안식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을 차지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안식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선물이에요. 또 이 선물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두 지파 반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어요. 처음에는 그들의 눈에 보이는 욕심으로, 아, 여기 목초지가 좋구나, 우리는 원래 양들도 많고 우리는 어, 짐승을 많이 기르기 때문에 이 가나안 저 서쪽보다는, 불안전한 저 서쪽보다는 이 땅이 훨씬 좋을 것 같으니까 그 땅을 차지하게 해달라고 요구를 했지만, 결국 그 땅을 차지하고 얻어서 열두 지파의 공동체에 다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거예요. 모세와의 언약을 지킨 거죠. 십육 절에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두 지파 반이 적극적으로 순종을 하잖아요. 여러분, 전쟁에 나갈 때 앞장서서 가라는 곳 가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목숨을 건 순종이에요. 근데 그들은 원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두 지파 반은 전투에 뛰어난 자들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순종했다고, 순종하겠다고 언약하고 앞서가는 거예요. 결국 가나안 서쪽 지역 땅을 차지하는데 그들도 협조했고, 그리고 돌아와서 가나안 동쪽 땅도 차지한 거예요. 십칠 절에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겠다고 말하고, 두 지파 반이 모세의 지도력을 이어서 여호수아가 그 지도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따르기 시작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인정한 거죠. 여러분, 그들에게 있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삼십팔 년 동안 이 광야를 인도한 모세는 거의 하나님과 동급으로 느껴질 거예요. 근데 그 모세가 죽었어요. 여호수아, 그 시종이었던 여호수아가 대신하여 그 자리를 차지하고 그, 그 모세와 동일한 지도력을 발휘하려고 할 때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동조해주고 순종하지 않으면 지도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두 집, 두 지파 반이 제일 먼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여호수아의 지도력을 축복해 주는 거예요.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모세의 지도력을 인정해 주면서 그 모세에게, 지도자인 모세에게 했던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 십칠 절 후반절에 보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여호수아에게 어떤 축복을 했죠? 축복이 뭐예요? 축복. 복을 축, 빌어주는 거잖아요. 빌축.
백성들이 특히 두 지파 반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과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축복해 줬어요. 우리 사람들에게 설이나 뭐 추석이나 아니면 신년이 되든지 생일이 되든지 뭐 무슨 일이 되든지 사람들을 축복해 주잖아요. 어떻게 축복해 줘요? 대개 세상 사람들은 가게를 새로 만들고 개업하고 그러면 대박 나세요, 부자 되세요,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축복해 주잖아요. 근데 이거보다 더 큰 축복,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과 당신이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이게 가장 큰 축복의 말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한다는 것, 이게 뭐예요? 임마누엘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또 다른 별명이 뭐라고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기원해 주는 것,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어요. 앞서 우리가 읽었던 일 장 오 절이나 구 절에서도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법. 더 나아가 십팔 절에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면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여호수아의 편이 되어서 여호수아를 위로해요. 마지막에 어떻게 위로합니까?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지금 일 장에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그 첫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제일 먼저 한 이야기가 뭐예요? 반복해서 한 이야기가 강하고 담대하라고 얘기하죠. 이 열두 지파 반과 백성들도 당신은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라고 위로하고 격려하죠. 이게 이제 두 번째 축복이에요. 첫 번째 축복은 뭐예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축복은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가십시오. 이게 축복이에요. 오늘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대로 오늘 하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안식이에요. 안식은 땅을 차지하는 것이 완성이 아니에요. 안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안식은 형제를 끝까지 도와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같이 완성해 나가기 위해서 앞장서 순종해 나갈 때 안식이 이루어지는 거죠. 안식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신 지도력과 권위에 순종하며 그 지도자에게 임마누엘 하나님의 를 축복하고 위로해 주는 것, 이게 진정한 안식인 거죠. 이 두 지파 반은요, 하나님이 주신 안식을 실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어제 말씀드린 대로 경계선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져 나가지 않고 열두 지파 안에 속해서 함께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도 진정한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 형제를 돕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신 권위자를 축복하고 위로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다가 평안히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